서산 이룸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월 마지막 주 이룸 소식입니다. 부흥성회가 있었습니다. 지난 십팔 일 주일부터 이십일 일 수요일까지 좋은 교회 거룩한 동행이라는 주제로 포항중앙교회 서임중 원로 목사님을 모시고 새벽과 저녁으로 부흥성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작품을 보십니까? 좋은 교회의 거룩한 동행. 새벽의 은총을 체험하라. 믿음의 법칙대로 행하라. 축복받은 삶을 연주하라. 통감의 지혜로 생활하라. 은혜와 감사를 잊지 말라. 인생은 지옥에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시며 우리 모두 예수의 종됨을 깨달아 각자의 위치에서의 역할을 다하고 은혜와 평강으로 거룩한 동행하는 공동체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도 세상은 정해진 틀에 날 가두려 하지만 세상엔 정답은 없다. 은혜로 이긴다. 난 내가 원하는 걸 할 거야.
준비,
은혜 화이팅!
세상을 이기고 싶다. 세상을 이기려 한다. 예수님께 집중.
또 집중. 아! 난 그렇게 전신갑주를 입고 세상으로 나아간다. 체력이 영성이다. 승리는 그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날아오르자 축복교구 화이팅!
이번 주일은 일천 번째 오백팔십오 일째입니다. 일천 번째를 끝까지 승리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지식과 부와 재물과 영광의 축복을 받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제십이 회 이룸가족체육대회가 오늘 오전 예배 후부터 잔디공원에서 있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이룸가족체육대회 이후에 바로 행복한 홀에서 드립니다. 체육대회 관련된 추가 광고가 예배 후에 있습니다. 예배 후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십이 회 이룸가족체육대회를 위한 경품은 이 층 교무국으로 가져다 주시기 바랍니다. 원로 목사님, 은퇴 목사님 부부, 홀사모님 초청 식사 섬김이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에 만나홀에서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탈리아 산 비탈레 성당에 있는 테오도라 황후와 시종들이라는 작품은 작은 돌이나 유리 조각 등을 붙여 그림을 완성하는 모자이크 작품입니다. 가까이서 보면 흩어진 조각 같지만 멀리서 보면 놀라운 작품이 되죠. 서로 다른 색의 무늬가 어우러져 비로소 빛나는 아름다움이 탄생하는 모자이크처럼 오늘의 체육대회는 이룸 성도님들 각자의 다른 색과 무늬가 잘 어우러져 하나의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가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교회, 우리의 꿈이 이루어지는 교회입니다. 한 주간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